자, 안녕하세요. EngineerTV입니다. 자, 후속 영상으로 자, 100만 개 생산에 대한 기사에 대해서 이게 양산성이 있나 없나 라는 부분에 대해서 한번 계산을 해 보겠습니다. 자, 사실 이게 배터리에 대해서 나온 영상이고, 여기에서 사실 기술적인 부분도 있지만 가장 핵심적으로 이렇게 강조하는 부분이 어떤 것이냐면 속도입니다. 생산성을 이야기하는데 상당히 속도가 빠르다는 것을 강조하는 영상입니다. 자, 이 배터리 속도, 특히 원형 같은 경우는 속도가 상당히 빠른데요. 자, 이거는 이제 각형 생산하는 걸 보면 조금 이해가 될 수 있는데, 자, 대표적인 기업이 CATL 영상인데, 자, 이거는 왜곡이 없는 영상이라고 봅니다. 거의 실제 이 각형 라인은 저도 많이 봤기 때문에 실제 이 정도 속도로 나옵니다. 자, 앞부분 테슬라 영상보다 상당히 느린 것을 체감적으로 느리다는 걸 알 수 있죠. 실제 개별 단위의 셀 하나하나를 따지면 숫자가 상당히 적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걸 보통 이제 분당 생산으로 빼는데, 원형 배터리 같은 경우 이제 사이즈가 작은 원래 이제 18650 같은 경우, 자, 기사 같은 경우는 과거 기사입니다. 자, 기사 같은 게 검색해 보면 나오는데요. 한 300개 정도. 그게 지금 더 빨라졌을 가능성이 높겠죠. 근데 뭐 300개도 어마어마하게 빠른 속도이기 때문에 2170으로 가면 사이즈가 커졌기 때문에 속도를 추가로 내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max 속도가 300이다. 2170에서. 여기에서 속도가 300이냐 280이냐 290이냐 이 차이에 의해서, 생산성에 의해서 거의 이제 마진이 나오는, 얼마나 많이 생산하느냐에 따라서 영업이익이 높아지는 그런 구조를 갖게 되는 겁니다. 이 2차전지라는 그 산업 구조가. 그래서 테슬라 같은 경우에도 분명히 그 생산성으로 계산해서 이렇게 배터리 사이즈를 키우고 생산성을 유지하게 된다면 어마어마하게 영업이익을 창출할 것이라는 산술적인 계산이 나오는 거죠. 근데 이렇게 빠르게 생산할 수 있느냐 없느냐는 도전적인 과제가 되는 거죠. 자, 그런 부분에서 최근 100만 개 생산한 부분에 대해서 이게 어느 정도 속도일 거냐, 그리고 얼마나 속도가 더 빨라져야 될 거냐 라는 부분을 한번 계산을 해 보겠습니다.
자, 기사 내용이라든지 여러 가지 이제 트위터 뭐 이런 이제 출처들을 보면 공식적인 내용은 나오지는 않지만, 자, 프리몬트 공장 파일럿 라인에서 100만 개의 이제 4680 셀을 생산했다. 근데 이게 이제 얼마나 기간 동안에 생산했냐. 생산성이라는 거는 정해진 기간 동안에 나와야 되는 거거든요. 자, 이 첫 번째 이제 100만 개 생산한 셀을 보면 워딩상으로는 몇 달 전 생산해서 몇 개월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한 3개월 정도 이상인 것 같아 라고 보이죠. 워딩상에서. 그래서 3개월에 한 100만 개를 생산했다 라는 게 지금 현재 생산한 것은 한 3개월 걸렸을 것 같다. 이상 걸렸다라고 봐야 되겠죠. 지금 뭐 파일럿 라인이고 신규로 이제 가동하는 거기 때문에 속도가 빠를 수 없습니다. 충분히 감안할 수 있는 부분이죠. 이제 그 다음 이제 목표가 보면 그때 나온 기사 이후에 이제 3월 말까지 추가 100만 개를 생산하는 또 이거는 목표를 이야기했던 거죠. 그럼 이게 이제 1월에서 3월이면 뭐 대충 잡아도 1.5개월 정도 되겠죠. 뭐 길게는 3개월이 될 수도 있는데 1.5개월 정도면 그냥 수긍할 만한 기간입니다. 1.5개월에 100만 개를 생산하겠다. 그러니까 3개월에서 1.5개월로 생산성을 2배로 올리겠다라는 목표이 당연하죠. 지금 생산성 앞부분에도 설명드렸지만 생산성을 높여야지 이게 이제 실제 가능하다는 겁니다. 양산성을 확보한다는 거죠. 수율이라는 개념은 일단 어느 정도 생산성을, 그러니까 이 공장, 이 설비가 만들 수 있는 생산성을 확보하고 나서 거기에서 나오는 불량률이 뭐 최소 85% 이상 나와줘야 된다 라는 거죠. 만들어서 뭐 이익이 안 난다 하더라도 손해는 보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게 수량과 수율이 같이 들어가는 겁니다. 수율이라는 개념 자체가 수량과 수량이 들어가 있는 개념이다 라는 거죠. 95%를 생산하는데 적은 수량으로 양품을 만드는 이런 거는 맞지가 않는 거죠. 그 수량과 양품률을 동시에 만족해야 되는 것이 수율이죠. 자, 그래서 한번 이 좀 복잡한데, 이제 이게 이제 분당으로 300개를 만드는 게 여기 보면 그 18650 셀에서는 자, 이 달성해야 될 이제 그 속도죠. 최근에는 이제 2170이기 때문에 300까지는 가지 않을 것이라고 저의 추측입니다. 근데 이제 이 생산성을 10이라도 20이라도 높이면 그만큼 영업이익이 나기 때문에 기업들마다의 이제 목표가 있겠죠. 계속 속도를 높이려고 합니다. 그것이 곧 이 대량 생산에서 아주 핵심적인 부분이거든요. 자, 그러면 최대 속도 300 정도 되면 100만 개를 만들려고 하면 어느 정도 걸리느냐? 시간. 자, 일단은 그 연속 생산으로 받고, 자, 월로 따지면 뭐 20일, 30일 계속 생산할 수 있지만 실제 그렇게 운영되지는 않습니다. 중간에 이제 설비 점검도 해야 되고, 뭐 이렇게 수리, 그 다음에 이제 좀 이 보수 작업 같은 것들이 있기 때문에 한 20일 정도 이렇게 좀 그 반영을 했습니다. 실제 이게 이제 늘어나면 엄청나게 많은 물량을 감당하기 위해서 교대 근무 그리고 계속적으로 생산하면서 24일, 5일, 뭐 20, 거의 30일까지도 생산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풀로 생산한다고 하면 1개월 생산분을 1.5개월, 1.5배로 생산도 해낼 수 있는 거죠. 그래 되면 이제 설비에 좀 무리가 가고 거기 구성원들도 피로감을 느끼기 때문에 보통 20일 정도로 이제 계산을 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20일 정도면 뭐 무난하다고 생각하는데, 자, 300이면 100만 개 생산하는데 2.3일이 걸립니다. 자, 그만큼 빠른 속도죠. 근데 실제 이게 이 사이즈 18650 사이즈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지금 현재 2170 사이즈의 속도는 저의 추측으로는 300에서 200 사이가 아닐 거냐 정도가 될 거라고 이제 생각을 합니다. 크게 이게 지금 사이즈 외관상으로 보면 한 1.5배 정도 커졌기 때문에 이 설비의 어떤 무리라든지 특별히 이렇게 이제 300에 200에 300 정도까지밖에 안 떨어질 것이라고 예상될 수가 있거든요. 자, 이 메카닉 관점에서도. 근데 이 사이즈 정도 되면 이게 보면 5배입니다. 그러니까 이 하나를 만들면 이 2270 5개를 만드는 효과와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중요한데 동일한 속도로 만들게 되면 5배니까 실제 분당 300개가 아니고 1500개를 만드는 효과가 나타나는 거죠. 2170 같은 경우. 이렇게 되면 어마어마한 숫자, 어마어마한 속도가 되는 거죠.
실제 2170과 같은 속도로 만들게 된다고 하면 어마어마하게 이윤을 창출할 수 있는 겁니다. 5배의 이윤이, 영업이익이 5배 정도 늘어나겠죠. 자, 영상에 그 테슬라 영상을 보면 이 속도가 이 2170 속도와 비슷하게끔 구성한 것으로 저는 추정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 목표를 가지고 계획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하는데요. 자, 그러면 지금 현재 속도는 어느 정도냐고 추정을 해보면, 자, 이 3개월 정도 걸렸죠. 자, 여기 보면 3.5개월입니다. 여기 보면 분당 속도로 해서 실제 100만 개를 생산하려고 하면 어느 정도 걸리느냐. 1로 보면 6.69일, 그래서 20일 하면 3.5개월 정도. 속도가 분당 10개입니다. 300개로 비교하면 30분의 1 속도죠. 생각보다 실제 가동하는 걸 보면 속도가 상당히 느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니면 연속적으로 생산이 안 되는 경우도 있죠. 돌았다가 안 돌았다가. 자, 이 속도는 목표 속도가 아닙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어느 정도 선까지 속도가 나와야지 나오게 된다고 하면 기존 2170 대비 비슷한 수준의 영업이익 효과를 나타낼 수 있느냐라고 보면 여기 곱하기 5 속도로 했죠. 그러니까 한 250 사이니까 여기에도 보면 한 분당 50개, 4680을 분당 50개 정도 만들면 250개의 효과가 나타나죠. 일단 분당 50개 정도만 만들어준다고 하면, 그 정도 생산성만 나온다고 하면 2270 정도의 효과는 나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분당 50개 정도 생산하면 100만 개를 13일 정도면 생산이 가능하다. 하루에 72,000개 정도 생산을 한다는 거죠. 자, 이 정도 속도가 나오면 2170을 한 게 유리한지 4680을 한 게 유리한지 조금 헷갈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이거는 이 정도 속도, 50개 정도의 속도는 그 유지 정도 되는 거죠. 정확한 건 아닙니다. 근데 이렇게 추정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지금 속도 대비 5배가 빨라져야 되는 거죠. 그러면 앞부분에 여기 보면 1.5개월에 100만 개 정도 되는 거는 어느 정도 속도냐면 추정컨대 25 정도 되는 거죠. 분당 25. 그러면 한 1.5개월 동안 열심히 해서 지금 한 3, 4개월 돌리고 나서 다시 이제 그 속도를 높이는 노하우들이 생겼겠죠. 그러면서 지금 2.5배를 빨리 빨리 생산을 해야 되는 거죠. 지금 3월이 지났기 때문에 실제 했는지 안 했는지 저는 이제 추가로 뭐 들은 게 없는데 쉽지 않은 단계라고는 봅니다. 근데 이제 워낙 이 처음 스타트 부분이기 때문에 일단 요 정도 속도로 올라갈 수는 있다라고 보겠습니다. 2.5 정도까지는. 근데 여기에서 사실 보면 또 추가로 2배를 빠르게 해야지 어느 정도 이 4680을 만드는 효과가 나오는 거죠. 자, 이 부분에서 조금 쉽지 않다라고 봅니다. 여기 지금 보면 현재 생산된 100만 개는 100만 개에서 100만 개 생산성의 5배 정도 속도가 나와야 되지 않을까. 근데 제가 보기에는 일론 머스크가 계산한 속도는 100 정도는 아닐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이 500 정도 되죠. 이 정도 100 이상을 목표로 하지 않았을까라는 요 전체적인 보면 추정이 가능합니다. 근데 50, 75 정도까지, 75 정도만 가더라도 375 정도 되기 때문에 75 정도만 되면 이 생산 기술을 가지고 공장 증설을 했을 때 충분히 기존 배터리 4680이 혁신적인 셀이라는 걸 증명할 수 있는 수준이겠죠. 50 정도 되면 2170과 비슷한 수준. 근데 이게 이제 약간 2170 대비 복잡하고 여러 가지 좀 문제가 생길 소지가 있는 그 기술이 들어가야 됩니다. 좀 더 복잡하죠. 내부에 제가 설명을 드렸고, 그게 동일하게 속도가 나온다고 했을 때 2170보다 좋을 거냐 나쁠 거냐 좀 판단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근데 대신 뭐 모듈이나 팩 이런 부분이 좀 간소화될 수 있기 때문에, 자, 이게 이제 펼쳐져 있지만 50 정도까지는 나와줘야 되겠다. 그러면 어느 정도 유지할 수 있는 수준, 여기에서 60, 55 이렇게 넘어간다고 하면 4680은 살아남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봅니다.
자, 그런데 일단은 현 시점에서 10 정도 있고, 자, 50 정도 가려고 했을 때 한 40 정도까지는 나와줘야 되겠죠. 그래서 이게 지금 100만 개의 의미는 솔직히 이야기 드리면, 그죠? 한 1개월 이내에 100만 개를 생산해야 되는, 1개월 이내, 한 달 이내에 100만 개를 정도 생산할 수 있는 그런 결과가 나온다고 하면, 아, 이제 4680은 성공할 수 있겠다. 자, 그렇게 추정할 수 있겠습니다. 자, 어떻든 핵심은 100만 개를 생산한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어떤 기간, 얼마나 짧은 기간 동안에 100만 개를 생산해서 수율 85% 이상을 달성했느냐 라는 것이 중요한 데이터가 될 것 같습니다. 향후에 아마 어느 정도 생산성이 올라가면 기사가 나올 것으로 봅니다.